칠십팔 퍼센트. 블랙캣 타워. 블랙햇? 블랙캣? 전기가 다시 돌아왔어. 이제 올라가서 엘리베이터가 작동하는지 알아봐야지. 라스트 오브 어스인가? 갑자기 엘리 하니까 엘리 생각이 나네. 저기 좀 봐. 뭐지? 어, 컴퓨터. 윈도우 구십팔인가? 우주정거장과의 통신회선이 재개되었습니다. 오작동 발생. 우주정거장 방어태세 돌입. 어, 저기 우리 있던데. 같은 세계 안에 있나봐. 하하하. 그렇다면 이 송신탑도 처음부터 쭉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 코닿을 곳이겠죠? 말도 안 돼. <clears throat> 구조현황 보고 이백오십육 명의 생존자가 확인되었고, 아, 아르카, 아, 음, 무사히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일, 글자를 읽게 됐지, 그러니까? 엄마한테 가자. 그니, 엄마가 모든 해답을 알려주실 거야. 복구가 되지 않았죠? 피해 축제를 벌여볼까? 여기 아직 안 끝났어? 이렇게 길어. 시, 이 스테이지 왜 이렇게 기는 거야? 코. 에네슬럽. <clears throat> 좋아, 얼른 들어가자. 아, 한 번 미스었어. 상황이 별로 안 좋은데? 멈췄죠. 여기도 망가진 것 같아. 고친 동안 지켜줘. 감자들이 많아. 더 크게 외칠 순 없을까? 굳이? 아, 이게 제일 어려워. 타이밍을 모르겠어. 됐다.
이게 자꾸 멈췄다 왔다 하네. 감자놈들아! 뭐야, 펑펑 터지는데? 프레쉬. 아까 더 크게 하라며. 같이 있을 땐 농담도 못하겠구나. 농담이었어? 짧게 짧게 이어지네요, 이번 스테이지는. 제일, 칠, 이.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는? 좋아요. 잘하고 있어. 아, 제일, 제일 고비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아, 한 번 놓치니까 끝이 없네.
붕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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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육십육 퍼센트 너무 길었다. 랍스터 로자. 너무 긴 스테이지였어요. 어? 엄마 있다. 있긴 있네. 난 또 멀리 간 줄 알았네. 어, 엄마! 안녕 얘들아, 좀 늦었구나. 오면서 별의별 일이 다 있었어요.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왜 온 세상에 버그들이 가득한 거죠? 설명할 게 아주 많단다. 우리가 나고 자란 세계는 아르카니아라고 불리는 곳이야. 어머니, 아르카니아인들은 전 우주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들이었어. 현재의 너희들처럼 세계들 사이를 오고 갈 수 있었지. 뭐 지금은 폐허뿐이지만. 아하. 뒤에 있는 저 거대한 건 뭐예요? 이거? 그들이 남긴 유물이야. 파멸을 막기 전에 마지막으로 만든 발명품이지. 바로 인터넷의 심장이란다. 인터넷의 심장이요? 이 송신탑은 온 세계에 신호를 보내며 하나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 그 신호를 보내주는 게 바로 이 심장이고, 난 너희들, 너희가 필요했단다. 내 바이러스를 이곳에 가져오기 말해서. 혀가 꼬였어요. 엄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처음 떠나들 때 내게 남겨준 편지가 있을 거야. 그 안에 든 바이러스가 여기까지 오면서 사방에 퍼진 거지. 바이러스가 버그를 일으키는 거란다. 그럼 처음부터. 어, 어머니 왜 그랬어요? 파괴한 장본인이야. 그럼 얘네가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다닌 거야? 하하하, 어떤 이 얘들아, 더 이상 할 말 없어? 하지만 왜죠? 너희가 이곳에 도착했으니 인터넷의 심장도 감염되고 말 거야. 조만간 온 우주를 통해 감염된 신호가 퍼져나가겠지. 바로 너희가 그 세상의 종말을 초래한 거야. 이제 온 세상에 버그들이 넘쳐날 거고. 야, 씨. 그건 그렇다 치고 바이러스를 다른 사람한테 맡긴 이유가 뭔데요? 어. 스크립트에 예상치 못한 오류가 발생하여 내용을 업데이트. 물론 내가 직접 들고 다닐 수도 있었지만 지금 버그가 일어났다는 거죠. 오직 너희, 너희 둘만이 감염되지 않고 바이러스를 옮길 수 있어. 왜냐하면 너희는 바로 전설의 용사들이거든. 살다 살다 이런 형편없는 이유는 처음이야. 작가들이 파업 중인 걸까? 조용히 해. 어머니.
와! 개센데? 거의 뭐 프리저인데? 하하하하! 프리저급인데요? 어, game over? Game over의 세상에 와버리고 말았어요. 엄마가 우리 세 인생을 끝장낸 것 같은데? 대체 왜? 이해가 안 돼. 어릴 적부터 엄마에게 영웅이 되도록 훈련받았잖아. 이제 와서 이러는 이유가 뭐냐고. 여길 벗어나야 해. 안 돼. 고장났네. 어딘가에 나간 길이 있을 거야. 아, 쉣. 여기 돌아오고 있어. 이쪽으로 가도 돌아오고 말아요. 여기 갇힌 것 같은데. 그 모든 여정이 설마 우리가 이 모든 사태의 원흉이었을 줄이야. 시부타쿠상, 소령, 지금은 이름을 까먹은 수염 남자까지. 자기네 세계가 멸망하면 그건 우리 탓이라고 했었어. 엄마에게 속아 넘어간 거야. 원흉은 엄마라고. 이 모든 게 이 바보 같은 편지 때문에. 으아, 찢어버렸. 형, 무슨 짓이야? 이 편지를 찢어버리지 말 걸 그랬나? 어? 편지를 찢어버렸더니 이변이 또 생겨나고 있어요. 형! 게임 오버가 난장판이 됩니다. 어, 다시 돌아왔다. 바이러스가 복구되는 건가? 어, 시한폭탄. 이건 마치, 아, 바이러스가 game over 장면에서 버그를 일으켰나봐. 폭탄수를 보면 말이야. 오래 못 가겠네. 빨리 도망가자. 어머니 왜 그러셨어요? 우주선인가? 우주정거장으로 돌아갈 수 있겠어. 마침 우주선이 있고, 버튼이 마침 있고, 마침 작동을 하고. 갑시다! 정거장으로! 멋있다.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크, 좋아요. 갓 게임이구만. 우주로 나왔다. 진짜 아슬아슬했어. 폭발을 좀 좋아해서 말이야.
어우, 건담? 우린 온갖 세계를 오가며 엄마의 바람대로 바이러스를 퍼뜨렸고 온, 인터넷의 심장까지 감염돼서 바이러스가 온 우주에 퍼지게 생겼지. 우주미아까지 돼버렸어. 보통 나쁜 게 아니네. 찢어버리면서 바이러스도 없어졌잖아. 남을 해칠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건 맞아. 합리화죠. 우주정거장으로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겠어. 갑시다. 가봅시다. 뭐야 이거? 어, 옛날에 이거 마크로스 게임 아닌가? 그거, 그거랑 비슷한데? 테트리스 같네. 노래는 테트리스인데? 진짜네, 테트리스. 아, 같은, 이게 바로 노래지. 이게 노래지. 저기로 가면 되겠어. 이게 착륙 버튼인가? 삐옥. 아, 이상한 거 마음대로 누르지 마. 뭐지? 침입자를 밝혀냈습니다. 방어태세를 가동합니다. 아, 이런 젠장. 착륙 버튼이 아니었나. 마음대로 누르지 마. 아, 좋아요. 아, 피 왜 이렇게 많이 까있지? 좋지 않았던 건가?
어, 다행이다. 쉽게 나왔어, 저게. 대체 이게 뭐람? 뭐지, 이건? 삼백사십육 조에 따라 폭죽의 사용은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아까 폭죽 날린 거? 어, 하하하. 야! 성질을 건드리면 어떡해! 폼포트! 참 고맙다, 롬. 좋아요. 아, bad, no bad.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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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나이스. 칠십팔 퍼센트. 계속 칠십팔 퍼센트만 나오네? 내가 그 정도 인간밖에 안 되는 건가? 좋습니다. 어우, 무섭게 생겼냐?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거장의 방어 시스템인 폼포트라고 합니다. 폭죽을 터뜨려셔서 화가 나긴 했지만 뭐 지금은 괜찮습니다. 폼포트! 아까는 우리의 의도를 약간 잘못 이해했나봐. 참지 못하고 이것저것 막 누르더라고. 난 잘못 없어. 정거장 중심부로 가야 하거든? 도와줄래? 순간이동 시켜드리죠. 와, 착한 녀석이었네. 사실 이 녀석 착한 녀석이었어. 저부터 업데이트 좀 해야겠습니다. 천년 넘게 잠들어 있었거든요. 아, 안 되는데. 이거 연결하면 안 돼. 아, 바이러스는 다행히 안 딸려오는구나. 이야, 순간이동 시켜줬습니다. 드디어 정거장으로 돌아왔어. 휴, 기나긴 스테이지였다. 잠깐. 누가 착륙시켜주지? 터져버렸다. 방하고. 자동 착륙 프로토콜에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끝내주는 피날레 고마워, 폼포트. 적당히 좀 하세요, 롭. 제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어, 저게 조종장치야? 훨씬 더 예쁘잖아? 대연자 크로슈피에가 여러분과 만나길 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면 될까요? 대연자 크로슈피에? 어, 그런 놈도 있구나. 대연자라는 사람 만나러 가보자. 차원문을 열어드리죠. 불안정한 차원문.